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 호텔을 잡았는데요. 현금으로만 결제가 되잖아. 마침 있던 돈을 보니까 하루 치석받기만 가능한 거예요. 돈을 찾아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옛날 학교 건물이었던가? 하여튼 재밌게 생긴 호텔이야. 관광객들 위주로 많이 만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렴합니다. 저렴해서 들어왔어요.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립니다. 은행까지. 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아무 데서나 돈을 바꿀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되고요. 카드 사용이 안 돼요. 무조건 현금을 써야 돼. 환전은 끝냈습니다. 환전은 끝났는데 호텔에서도 그렇고, 이야, 이게 번역기 써서 계속 이야기해야 돼. 말이 하나도 안 통하는데요. 대충 눈치도 다 때려잡아야지. 그 환전하는 데가 주로 공식 환전소만 있고 사설 환전소는 없습니다. 환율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공항이 좀 비싸긴 하다고 하네요. 잘 안 보이던 현대 기아차가 많이 보입니다. 기아차가 더 많은 것 같아, 현대차보다. 여기 어디 공장이 있나? 지금 얀덱스 불렀습니다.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얀덱스.
Poland, Tajikistan.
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Yeah, some people.
예.
화무는
Some people.
And uh,
십일홍이요 달도 자면은 기운아니라.
아, hotel reception, no English. Very, very difficult. <laughs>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uh, where are you from?
Korea, 까리.
<laughs> I know.
늙어지면은 못 노나.
So,
이 차는 기아 케이 파이브인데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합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에는 기아 자동차 공장이 있었는데 지금은 전쟁 중이라 일단 운영권을 러시아에 넘긴 상태라고 합니다.
don't like China car.
예.
Uh, now in Russia, so many China car.
아, Oh my.
Some Geely and more.
러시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표트르 대제라고 합니다. 표트르 대제는 러시아를 부흥시킨 아주 훌륭한 왕으로 칭송받고 있는 분인데요. 여기가 표트르 대제의 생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생가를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는 지금 공개를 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외부만 한번 살짝 보고, 표트르 대제는 러시아를 근대적인 강국으로 탈바꿈시킨 인물이라고 하고요. 원래 태어나기는 모스크바에서 태어났다고 하는데 여기서 좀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표트르 대제의 생가였다 정도로만 보고 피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빗줄기가 너무 굵어, 소나기.
지금 페트로파블롭스크 요새 쪽으로 가고 있는데 금요일 오후거든요. 엄청 많습니다. 이게 네바강 지류예요. 섬입니다. 섬의 요새를 만들어 놓았어요. 이게 이제 스웨덴이라든지 뭐 이런데 침입을 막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페트로파블롭스크 요새, 애들은 강가에서 놀고 있습니다. 여기 요새를 들어올 때는 다 검문을 합니다. 뭐 특이한 건 없어요. 천칠백사십 년에 완공했다고 했습니다. 삼십육 년간 이 요새를 만들었어요. 저기 성당은 페트로 대제부터 알렉산드로 삼 세까지 러시아 황족들의 묘역으로도 사용되어 있다고 하네요. 러시아 혁명 이후에 러시아의 마지막 짜르 니콜라이 이 세도 가족과 함께 이곳에 안장되었다고 하네요. 웅장하게 지어놨네요. 게이트를 몇 개를 통과합니다. 요새 안쪽으로 마을을 뭐 만들어 놓은 거지. 응? 큰 도시라 그랬죠? 지방에서 많이들 구경 온 거야.
주말을 맞아 페트로파블롭스크 광장에서는 볼고 지역 홍보 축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Культурная жизнь. Здравствуй, город-герой Ленинград!
볼고그라드 지역은 러시아 서남쪽에 있는 지역으로 예전의 이름은 스탈린그라드입니다. 음악에 맞춰 머리를 흔들고 몸을 흔들고 모두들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러시아 한쪽 지역에서 우크라이나와 전쟁하고 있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상트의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국토 면적을 가진 러시아는 이백여 민족이 섞여 다양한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 합창이라든지 이런 걸 보니까 냄새가 물씬 풍기네요. 어? 러시아풍 냄새가 물씬 풍겨요. 사람들이 지나가다 하도 손을 만지고 사진을 찍고 해서 누구 봤더니만 고르바초프 있죠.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여기 태상인지 어쨌든지 간에 얼마나 반질반질한지.
고르바초프는 구소련 시대의 마지막 공산당 서기장이었으며 소련 붕괴 후 러시아의 첫 선거에서 당선되어 초대 대통령이 된 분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망하였습니다.
저걸 뭐 하면은 또 행운이 온다나 어쩐다나. 미하일 고르바초프 동상이 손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나 어쩐다나.
저도 반질반질한 손가락을 한번 만져봅니다.
음.
아까 지나가면서 봐두었던 유람선 타러 왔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 여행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유람선 투어를 하는 것인데 발트해를 끼고 네바강과 폰타카강 그리고 인공수로가 발달한 이곳은 베니스 못지않은 경관을 자랑하는 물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오른쪽 요새야. 봤던 요새예요.
Одна из особенностей нашей
페트로파블롭스크 요새를 끼고 돌아가는 이곳은 대수로의 역할을 하는 네바강입니다.
아, 요새.
유람선은 여름 정원 등 상트의 주요 명소들을 한꺼번에 조망할 수 있는 좋은 수단으로 반드시 경험해 보길 권합니다.
Мы с вами прошли под сводами Троицкого моста.
지금 지나고 있는 다리는 트리니티 다리입니다.
Слева одноименная, называют его Красные Хоромцы.
네바강 상류 쪽으로 어느 정도 거슬러 올라가던 유람선은 뱃머리를 꺾어 폰탄카 강 쪽으로 들어갑니다.
Со своих мест берегите голову.
의사의 다리라고 합니다. 의사의 다리를. 자, 머리 안 부딪히게 조심하라고 하고요.
Справа, дорогие друзья, территория летнего сада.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그 유명한 여름 정원의 일부입니다.
А перед нами летний дворец Петра Первого. Посмотрите, насколько он прост. Он напоминает домик, постройка
왼쪽으로 보이는 것은 전쟁박물관과 그 부속 건물들입니다.
플랜 레이아웃
Петровских времен здесь по характеру носили форму яркого канареечного цвета, называли их чижики-пыжики.
일 층과 이 층의 레이아웃이 똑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바강이 대수로였다면 이곳 폰탄카 강은 중수로에 해당하는 강입니다. 솔랴노이고르도 건물입니다. 십구 세기 중반에 지어진 건물로 원래는 소금창고로 지어졌으나 지금은 국립공용예술아카데미 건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창문과 기둥이 아치 모양을 한 고전주의 양식 건물입니다.
Начинают отправляться русские театральные труппы, чаще балетные.
설명을 하나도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기분 좋은 경치에 만족합니다.
И поэтому посмотрите на них.
통역기를 틀어놓고 설명을 자막으로 보지만 시원치 않습니다.
맞아서 모르겠어.
Если я легкой руки Петербург, ну давайте попробуем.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여 모두 선실 안으로 대피하기 시작합니다.
Если мы возьмем правобережье слева, то трошки.
들어가야 될 것 같아.
И вот именно тогда появляются эти плотно пригнанные гранитные блоки, причальные кольца.
그냥 비 맞으면서 갈랍니다. 금방 말라보니까 또.
유람선들은 모두 같은 방향으로만 운행하는데 좁은 수로에서는 정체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И сейчас здесь находится один из театров Станогова. Тридцать три года Георгий Александрович возглавлял труппу этого театра. Национальный цирк города. Называют его цирком Ченизери.
지금 보이는 건물은 오보병원입니다.
Говорили просто.
Целую аллею в доме
수로가 거미줄처럼 되어 있는데 대략 지도에 보이는 곳들을 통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통과하는 다리의 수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제공되는 빨간 담요를 뒤집어 쓰는 분들이 생길 정도로 시원합니다. 이런 좋은 경치들은 정말 아무데서나 느낄 수 없는 풍경입니다.
была связана с системой фонтанов Летнего сада, переименовали река, сегодня брат и сестра обнимаются.
조금 더 좁은 수로로 들어왔습니다.
Писала об этом месте Анна Андреевна.
오십 개 이상 지나는 것 같다. 다리를 오십 개 이상 지나는 것 같아. 도로가 베니스 못지않게 엄청 잘 발달해 있어.
О, север, север, чародей! Илья-то был околдован, и в самом деле я
와, 여기 베네치아다, 베네치아.
보이는 것은 니콜라스 해군 대성당 정교회 건물로 천구백십삼 년에 완공되었으며 전사한 해군 선원들에게 헌장한 건물입니다.
그, 그 나라를 방문해서 느끼지 않고는 단순하게 선입견으로 평가하는 거는 참 잘못된 거야.
배들이 일렬로 줄을 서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Здесь
보이는 건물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라고 합니다. 정면으로는 성이삭 대성당이 보이고 왼쪽에 있는 건물은 유명한 마린스키 극장이라고 합니다. 성이삭 성당의 황금돔이 노랗게 빛나 보이고 있습니다.
так же, как великолепные интерьеры здания видим справа.
이사 성당입니다.
성이삭 성당 앞 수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조심.
낮은 다리를 지날 때는 머리를 안 부딪히게 진짜로 주의해야 합니다.
마린스키 궁전이네요.
이번에는 발레와 예술 공연으로 유명한 마린스키 광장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А справа же здание Мариинского дворца.
여기 뭐 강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Предметом был находилось Министерство иностранных дел. Возглавлял
중수로, 대수로, 저기 오른쪽에 피에이 구의 사원 쪽으로 가지 않고요. 이 대수로 쪽으로 좁혀서 들어갑니다.
впереди первый Сергей театра.
배는 내일 방문할 예정인 에르미타주 박물관 사이의 운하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В тысяча девятьсот восьмидесятом году здесь проходил капитальный
세계 삼 대 박물관 중에 하나인 에르미타주 박물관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кирпичной кладкой Петровских времен и растеклом коком того времени.
배는 이제 출발했던 선착장으로 돌아가기 위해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Слева открывается великолепная панорама
네바강
얼마나 넓은 거야.
сквер Васильевского
삼각주가 얼마나 넓은지 다시 한번
이렇게 오래 살겠네.
острова.
실감합니다.
Посмотрите.
알아듣진 못했지만 한 시간 내내 쉬지 않고 방송하신 분께 감사를 표합니다.
다시 봐. 예. 못 알아들었지만, 그래요. 이제 숙소로 걸어서 가고요. 여기가 밤에 야경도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야경은 야경이지 뭐가 어딘지 모르니까.
트리니티 다리를 건너 시내 중심가에 있는 한식집을 찾아가는데 식당 이름이 밥집입니다.
자, 상트의 한식집에 왔습니다. 라면하고요, 돌솥하고 시켰습니다. 맥주 한잔하고. 일단 물가가 저렴하니까 너무 좋습니다.